야, 좀만 넘길게. 벙벙아 벙벙.
네.
Let's land here.
오케이.
Jumping in. Hang on.
같이 간다.
저도요.
프라울러다.
보라색 갑바.
Keeping an eye on this spot.
저는 갑바 괜찮아요.
얼마나 스커트밖에 안 떴네.
핑 좀 지어봐. 시장 어디야?
에이펙스에도 핵이?
맞아?
Let's go this way.
헬 에이펙스 게임도 앞으로 주로, 주로 방송하는 게임 컨텐츠인 건가요?
야, 여기.
Void jumping.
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예, 에이펙스를 주로 할 것 같아요. 뭐 물론 배그도 할 거겠지만 에이펙스도 같이 할 것 같습니다.
어, 예, 스핏파이어.
너무 재밌기 때문에.
Kill leader.
저기 한번 넘어가 보죠, 썬더돔. 아, 앞에 사람!
Opening fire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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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가는 중.
They spotted me. I'm taking shots.
기절. 앞에 하나 더.
나이스.
Making contact.
집, 집 밖이야 아니면 어디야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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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일 층?
Contact with target.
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.
기절.
나 왼쪽 돈다.
하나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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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. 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
뒤에, 뒤에, 뒤에.
내 앞에, 내 앞에. 이쪽.
Right here.
확인, 확인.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나 문 열려라, 문 열라 한다, 문 열라 한다.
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. 알았어.
Reloading.
네.
Defeated the whole squad.
Good job.
아, 하인이 같이, 같이 먹으면 안 돼. 뭐가 겁나 맛있는 거 먹으려고.
어 같이 먹어. 먹어.
저도.
어우야, 깜짝이야.
우와,
뒤에서 샷. 보급선, 보급선.
저 피 채우는 중.
Healing up. Eyes are open though.
여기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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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선 아래.
여기에도 있었다. 빨핑에도 있었고 지금 도핑 찍은 쪽에도 있어요.
확인 확인.
오케이.
아, 자기장 오는데?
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
아, 씨. 갑니다.
하나 잡고.
컷.
나이스.
하나 비 하나 풍선 풍선 풍선
뭐야. 와, 씨, 그냥 튀어보네?
풍선 풍선.
지진나도?
Reloading.
뭐야, 어디서 쏘는데? 아, 우리 구나.
Killed an enemy.
지진나도 튀었어요.
기다려봐. 풍선 타고 따라가야 돼 이거.
Reloading.
내 앞에 세 명.
가는 중, 가는 중. 풍선 탔어요 나.
가는 중.
날라가는 중.
얘네 추노 중.
확인, 확인. 뒤에 따라가는 중. 거리 한 십 미터 정도 돼요.
얘네 슬라이딩 안 하는 거 보니까 안 보였어.
오케이.
하나, 하나, 하나 완전 딸피.
다, 다 왔어, 다 왔어. 형 피 빨아야 될 것 같은데? 형 앞에 오른쪽.
아하. 나라 개피했어. 아, 왜 날, 아, 니 왼쪽에! 따라야!
왜 안 죽어?
아이고.
어.
다 개피야, 근데. 이렇게 할 수 있어.
하나 개피고 오른쪽 라라. 라라 개피 나이스.
다 컷, 다 컷. 일단 피해야 돼, 이거. 폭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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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격. 피 이따 빨고. 살리는 거부터.
회수해주고.
이거 회수부터.
아, 헛했어.
이거 도키님 살려도 되지 않아요? 아닌가? 안 되나 그거는?
살리고 있어. 살리고 있어.
아 오케이.
에이펙스요? 아, 재밌죠. 아, 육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.
형 여기
고맙습니다.
이거 저희가 아까 뒤에서 죽였던 애들 있잖아요. 부활시키,
형 여기 삼 렙 저거 있어요?
부활 beacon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부활 beacon.
이 저거 삼 렙 뚝배기 해령.
야, 발소리, 나 와, 누구 왔다!
오케이 오케이.
포탈 타요, 얘네 포탈. 탔어요? 아, 여기.
아 체크 체크.
내 뒤에 있어, 내 뒤에 있어.
이쪽인 것 같은데?
Contact.
왔다.
아까 걔들이다, 아까 걔들.
폭감.
아까.
형 궁 있어요? 아 궁 없겠구나. 오케이. 하나 기절. 핑 맞고 하나 누웠어.
내 앞에 딸피.
Taking it.
한
살려줘.
Reloading.
별.
Enemy down.
뭐야 피니시 하는 거야?
피니시.
피니시 한다. 라스트 하나 어딨냐?
여기.
Spot. Double timing it.
컷.
나이스.
아까 걔들 맞네. 똑같네.
Reloading. Took out the whole.
형 삼 렙 뚝배기 챙기세요 저기.
어디 살려갖고 왔다, 잉?
아.
사렙, 사렙.
Let's displace here.
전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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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 여기 있어. 여기 있다. 여기 스핏파이어. 여기로 오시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에다가 이거 삼 렙 뚝배기도 버려놓을게요 같이. 아 이거 전설이야?
어, 사렙. 아, 여기 삼백 발. 여기, 요 박스. 중탄.
서클 십오 초 남았어요.
먼저 갑니다. 포탈 열어둘게요. 스키초키 좀 먹고.
Go go go.
싸우는 중, 포탈 쪽. 보급선 아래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.
주사기 딱 하나만 버려줄 사람.
제가 버릴게요 여기다.
어딨어?
이쪽에 싸우는 중.
네, 여기 있어요.
오케이. 이거 챙겨. 아, 하나면 돼.
네.
보급선 안에 안 털렸어야지.
주사기 열 개 있었어요.
오케이, 어디? 거기?
여기.
담벼락 쪽?
연막 던져도 돼. 연막 던져도 돼.
아, 오케이.
나 공 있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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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건물에 붙으면 바로 뿌릴게요.
보이면 붙어서.
예.
보인다. 보이지? 어딘지 알지?
아, 확인, 확인.
하나, 하나 shield 다 까놨고, 두 명 shield 다 까놨어요. 두 명.
하나 눕혔어.
형 뒤에, 형 뒤에.
둘.
Nice.
하나 더.
컷. 뭐야, 하나 더 기절인데? 야, 예, 예, 예. 야, 황금색
다른 팀이에요, 다른 팀.
오케이.
형 이거 먹어요. 녹다운 슈 황금색.
봤어. 오케이. 통신한 기억이 먹었고 됐어.
도키님 이거 챙기시고 헬멧.
오케이, 먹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Shield 충전.
필요는 없으지.
그 총신한 아 드셨다고? 오케이, 오케이.
먹었어, 먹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저 이거 Triple Take Peacekeeper로 바꿀게요.
네. 아, 이거 참 비싸네.
네.
여기랑 싸우고 있다.
아, 싸우고 있다. 오케이.
좋아. 싸워도 됩니다, 이제.
Nice.
이 사람?
멀리서 샷 들어온다. 멀리 샷 들어온다. Longbow 있어요.
조심.
이 집에, 이 집에. 내 앞에.
오케이, 오케이. 삼 분의 생존.
발소리. 이쪽 뒤쪽으로 갔다. 다른 뒤.
형 연막 연막 까도 돼요?
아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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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컷, 컷, 컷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
제 앞에 하나 더.
오케이, 오케이.
컷. Shield, 다른 팀.
뒤에서 또 샷 들어온대?
다른 팀.
얘 갑바 까놨어.
마지막 군데, 마지막 군데야, 마지막 군데.
얘네, 얘네. 여기 도 다리 건너에.
하나 딸피.
갑바 채우는 중. 갑바 채우는 중.
내 왼쪽에, 내 왼쪽에도 있어.
갑니다.
갑바 채우는 중.
와, 나 shield 한 방에 딱, 딱 깎였어.
힐링, 나 힐링 중이야. 좀만 천천히 해줘.
오케이. 수류탄 던진다.
연막 던져!
오케이, 오케이. 보이면 바로 깜.
어디든.
이쪽에 있어야 돼.
연막 어디다 던졌어?
여기다 던졌어, 여기다.
오케이, 확인, 확인.
핑 쪽에. 폭 맞았다, 하나.
하나 기절. 어디 깝치고. 한명 죽여놨어요, 한 명.
하나 기절. 아, 하나 개피. 이쪽에, 내 앞에.
끝.
Nice.
우후.
아, 째레째레째레째레째째.
연막 속에서 블러드하운드 도끼면 이렇게 좋습니다.
블러드하운드는 송로버섯이다. 야, 이렇게 좋다 이 말이야.
마지막 태보 못한 게 아깝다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아,
작전명 송로버섯.
<laughs> 아, 좋네 이거.
이제 앞으로 송로버섯 하면은 바로 이제 나가는 거야.
오케이 오케이. 리얼 리얼.
닥치세요.
이거는 아, 예, 예, 예.